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9일 사사건건입니다. 최영일 평론가와 주요 뉴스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첫 번째 주제 뭔가요?
네, 경제 위기 대응 논의.
네, 자, 옐런 미 재무장관 지금 방한했죠?
네, 방한해 있습니다. 지금 대통령과 만나고 있고요.
네,
지금 한미 간의 경제 위기에 대한 대응 논의 이런 뜻인데요. 근데 이제 재닛 옐런 장관이 오면서 한 인터뷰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주로 대북 경제 제재 문제, 이 북한을 비핵화 프로그램으로 이제 끌어들이고 핵을 포기하게 하기 위해서 한미 간에 어떤 이제 경제 제재를 좀 유효하게 할 것인가, 이게 주요 논의다라고 이야기했고, 또 우리 정부 측도 윤석열 대통령 사실은 기존의 정치 안보 동맹에서 이제 경제 안보 동맹으로 격상하지 않았습니까?
네,
바이든 대통령 만났고요.
네,
거기에 대한 논의인데 의제가 정해져 있진 않다. 그러니까 의견 교환을 하면서 뭔가 내용을 정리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사실 저는 이제 미국의 내심은 공급망 문제라든가 그 외에 기타. 지금 왜냐하면은 이 바이든 대통령 오자마자 평택에 삼성 반도체 공장 갔잖아요.
그랬었죠.
이 옐런 장관 오자마자 간 곳이 LG 사이언스 파크입니다.
네, 배터리 공급망 체크하러 간 거죠.
배터리 문제를 이제 예, 그래서 그런 문제가 지금 미국이 좀 긴박한 사안이 아닐까 추정을 해봅니다.
근데 한국 우리 쪽 관심사는 최근에 외환보유고가 좀 내려가고 있어서 이게 좀 이야기가 됐으면 좋겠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통화 스와프죠. 네. 근데 지금 이미 미국 재무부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지금 원달러 환율 좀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통화 문제를 좀 다루고 싶은데 통화 스와프 문제도 아마 이번에 얘기하고 싶을 텐데 그게 재무부 역할이 아니고 연준의 역할이다.
네,
<laughs> 그러니까 그건 연준이 하는 거니까. 옐런 장관 <laughs> 연준 의장이었기도 합니다.
네,
과거에. 뭔가 뭐 팁이라도 줄 것인가. 미국 정부의 입장 정도는 확인했으면 좋겠는데 아마 발표가 나오기는 쉽지 않아 보이네요.
네. 일단 지금 길이로는 쉽지 않아 보이고 지금 보시는 영상은 지금 윤 대통령과 만나는 인사말하는 그 장면 정도가 지금 영상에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네. 네.
아직 결과 발표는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마 시간이 좀 지나면 오늘 저녁에 어떤 이야기들을 주로 나누는지가 나올 텐데, 또 한 가지는 미국이 우리 정부에 제안하고 있는 게 칩4에 들어와라. 반도체 공급망입니다.
네,
이게 미국, 일본, 대만, 우리나라 해서 4개국이 반도체 공급망을 긴밀하게 결성하는 칩4에 들어오란데, 4시간 전 속보를 보면 국내에서 비공개 차관 회의가 시작됐거든요. 칩4 참여를 검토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게 이제 또 대중국 이 전략이에요. 중국을 대항해서 만들어지는 결속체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고민도 있습니다.
네. 그 국내 반도체 기업의 제일 큰 시장이 또 중국이어서 참가 결정을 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지켜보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 살펴보죠.
자, 관계 개선 돌파구.
네, 이것도 외교 이야기네요.
이것도 외교입니다. 예, 이거 외교인데 우리나라 박진 외교부 장관이 일본으로 갔죠.
네.
그래서 이제 이 기시다 후미오 총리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정부의 입장을 소상히 설명했고 일본 정부는 경청했다. 이런 정도 이야기가 들리는데 자세한 내용은 이제 돌아와서 향후에 밝히게 될 텐데요. 어제만 해도 하야시 이 일본의 외무장관과 지금 2시간여를 이제 회담을 했거든요.
네.
그런데 한일 간의 외교장관 회담 자체가 지금 이게 4년 7개월 만에 이제 처음 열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적어도 한일 간의 셔틀 외교는 시작을 했다. 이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일본의 수상을 만났고 한일 정상회담 관련한 논의도 좀 일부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하게 뭐 일정이 합의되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윤 대통령의 구두 메시지를 전달을 했고 그와 관련된 기시다 일본 총리의 대답 정도를 들은 이런 정도 수준으로 이야기가 됐습니다.
네.
자세한 소식은 들어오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 살펴보죠.
네, 이게 심각하죠? 83일 만에 7만 명대.
네, 자, 다시 시작입니다.
예, 오늘 코로나19 7만 3천 명을 넘었습니다.
네,
이게 지난 화요일 일주일 전 기준으로 보면요. 당시에 3만 7천 명대니까 정말 doubling, 말 그대로 약 2배가 딱 되는 거예요.
네,
이런 상황에서 다시 재확산세는 V커브를 계속 얘기 드렸는데 V곡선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지금 뭔가 더 대책이 나오게 될 것인가 고민이 되는 지점이고요.
네.
이 자율방역 이야기를 또 정부가 강조했으니까 스스로 지금 여름 휴가철이고 또 이제 주말 다가오고 이제 하면 우리가 좀 손 씻기, 마스크 쓰기, 그리고 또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금 뭔가 제재가 가해지고 있지는 않지만 스스로 좀 그런 거리두기 문제들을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과학 방역이 아니고 자율 방역이네요. 자, 감염 재생산 지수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이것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 1.4였다. 지난 3주간 1.05로 올랐다가 1.40으로 올랐다가 지금 1.5를 돌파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재생산 지수가 점점 많아진다고 하는 것은 한 명의 감염자가 더 빠르게 많이 퍼뜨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켄타우루스라고 하는 새로운 신종 이제 변이도 확인이 됐고요.
더 많은 사람에게 감염시키는.
그럼 국내에서도 이제 앞으로 감염력은 더 커지고 있다라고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유행 정점 높이도 계속 올라갑니다.
네.
방역당국에서 최대 28만 명으로 다시 수정해서 발표를 했네요.
8월 중순경입니다.
네.
예상은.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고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극복하려면 백신 맞아야 되는데 백신 맞았다가 부작용이 생기면 보상이 부족하다, 이게 계속 문제였잖아요.
백신. 네. 네네. 예, 사실은 1, 2, 3차들을 많이 맞으셨는데 그때도 계속 논란이 백신 부작용이냐 아니냐, 사망자도 있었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신체 문제가 있었던 분도 계셨죠. 근데 이제 지금 질병관리청이 밝힌 바에 따르면 이제는 백신 부작용에 대한 지원을 확대 강화한다. 자, 예를 들면 이제 백신 부작용으로 질환이 걸렸어요. 뭐 사지마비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료비 지원을 기존에 3천만 원 하던 것을 5천만 원으로 상향한다. 사망했을 경우에 이제 위로금을 지급해 줬는데 기존에 이제 5천만 원 한도였습니다. 이것을 1억 원까지도 늘린다. 그래서 백신 부작용에 대한 지원은 많이 확대하고 여기에 대한 백신 부작용 피해 지원을 하는 기관을 만들어서 두기로 했고요.
네.
그럼 앞으로는 조금 기존에는 위원회가 이제 한 달에 한 번 모일까 해서 거기서 검토를 하는 것이었는데 좀 상시적인 검토와 지원이 확대되는 것은 좋은 현상이고요. 안심하고 좀 백신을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백신 맞는 것도 개인 입장에서는 방역을 위해서 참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면역, 우리가 집단 면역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걸렸다가 나으면 이게 사실은 자연 방역 면역이 되는 거고 백신으로는 우리가 인위적인 방역을 하는 건데, 자, 걸렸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만 50세 이상 되고 또 만 18세 이상 기저질환이 있는 면역 저하자라면 90일 이후에 맞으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자, 백신을 맞는 것도 개인의 참여, 일정하게 희생이기도 하니까 공동체가 보상해야죠.
네.
문제가 생기면. 자, 마지막 주제 살펴보죠.
네, 은빛 도약 새 역사. 이거 좋은 소식이죠.
아, 저 밝은 표정은 언제 봐도 좋습니다.
<laughs> 우상혁 선수 도쿄올림픽 때 정말 날아오르는 장면에 우리가 박수를 막 쳤잖아요.
네. 네. 네.
드디어 세계선수권에서 이제는 뭐 top3 안에서 움직입니다.
네.
사실 오늘 거의 금을 딸 뻔했어요. 마지막에 아쉽게 이제 은메달에 머물렀지만 우리나라 실외 육상에서는 엄청난 역사를 쓴 겁니다.
네. 아, 저 세리머니도 보기 좋네요.
예, 지금 뭐 항상 저 신나는 모습, 흥겨운 모습, 지금 이제 은메달을 막 자랑하고 있는데요.
네.
2011년에 경보에서 한번 이제 우리가 동메달이 나왔었고요. 지금 은메달은 이제 최대 성과인데 2m 35m를 날았습니다. 가뿐하게 날았고요. 마지막에 지금 이제 세계 챔피언이죠. 카타르의 바심 선수가 2m 37을 넘으면서 뭐 금은 아쉽게 놓쳤지만 저는 파리 올림픽에서 반드시 금을 사냥할 수 있겠다 확신이 드는 대목이었습니다.
네. 자, 우상혁 선수의 소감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 너무 역사적인 날 이제 기분 너무 좋고 앞으로 또 이제 세계선수권 올림픽까지 남았는데 더 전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 저 잇몸 미소 좋아요. 자, 앞으로 성장도 더 기대해 볼 수 있죠?
사실은 이제 시작이죠. 도쿄올림픽을 시작으로, 도쿄올림픽이 처음으로 국민들에게 그 우상혁이란 이름과 저 환한 미소를 각인시켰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느끼는 건 이제 자신감, 자기 자신감, 끊임없이 또 성장을 위한 노력, 굉장히 노력하는 선수거든요.
네.
그럼 지금 이제 세계선수권은 좀 몸풀기에 불과하고 목표는 파리 올림픽이다. 오늘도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우상혁 선수가 날아올랐고 또 오늘 국산 첫 전투기입니다.
20일.
KF-21도 초도 비행에 성공했다. 이런 소식도 이제 막 속보로 들어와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최영일 평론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